안녕하세요. 예쁜 쓰레기 만들기 장인 예쓰만입니다. 여기 엄청난 조회수의 영상이 있습니다. 바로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자판기. 조회수만 무려 사천만이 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아이스크림 자판기를 만들 건데 이번엔 벤앤제리스입니다. 벤앤제리스 아이스크림 통 크기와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통 크기가 거의 비슷하기에 좀 아깝기는 하지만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자판기를 재활용할 겁니다. 당연히 자판기 내부의 무브먼트를 분리해서 나중에 그대로 사용하고 자판기 외형만 다시 그릴 겁니다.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자판기 쇼츠 영상은 시드 영상으로 제 채널을 지탱시켜주고 있는데 그에 반면 제작 영상은 이만밖에 되지 않아 그 갭이 너무 큽니다. 제발 제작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사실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자판기 쇼츠 영상의 조회수가 하겐다즈 브랜드 파워인지 아니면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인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올리는 벤앤제리스 아이스크림의 쇼츠 영상의 조회수가 잘 나온다면 아이스크림 자판기를 좋아하는 것이고, 반대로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는다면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브랜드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 수 있기에 실험을 해보는 것입니다. 물론 알고리즘이 그리 단순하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천만 조회수가 넘는다는 것은 해외에서도 많이 본다는 것이기에 일단 국내 아이스크림 브랜드를 제외하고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시장에서 하겐다즈와 함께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벤앤제리 아이스크림으로 골랐습니다. 벤앤제리스 아이스크림은 국내에선 인지도가 그리 높지는 않지만 미국에선 사회적 기업으로 충성도 높은 브랜드이며 아이스크림 속에 초콜릿칩과 견과류 등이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 씹는 맛이 일품인 고급 아이스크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맛은 체리 가르시아이지만 오랫동안 벤앤제리스 맛순위에서 항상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의 쿠키를 먹는 듯한 초콜릿칩 쿠키 dough로 만들어 볼 겁니다. 처음엔 그냥 쇼츠로만 만들어서 올릴까 했는데 벤앤제리스 포장 디자인을 표현하려면 그려야 할 요소가 엄청 많아서 영상으로 제작을 했고, 간혹 그림 그리는 부분을 자세히 보여달라는 요청도 있었는데 제가 그림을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고 그냥 제멋대로 보고 그리는 거라 자세히 보여드리기가 좀 그랬는데 이참에 그림 그리는 것을 중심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주로 수성 페인트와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그리는데 그림을 디테일하게 표현을 잘 못하고 대충 전체적인 느낌만 뽑아내기에 자세히 보면 엉망인데 로고와 텍스트가 들어가면 그럴듯하게 보입니다. 초창기에는 이런 로고도 일일이 손으로 그렸는데 크리컷에서 커팅 프린터를 협찬해 주셔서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이제 모든 artwork 작업을 마무리하고 무브먼트를 다시 장착합니다.
벤앤제리스는 비닐 커버가 없기에 기존 하겐다즈에 있던 비닐 커버 모형을 제거하여 주었습니다. 가격 푯말도 이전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자판기와 동일하게 붙여주면서 모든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잘 나온 것 같나요? 자, 그럼 집에 가서 설치해 보겠습니다. 집에 가져왔습니다. 먼저 작동하기 전에 보냉 기능으로 얼음 주머니를 자판기 안에 넣어주고 벤앤제리스 아이스크림 미니컵을 넣은 다음 뚜껑을 닫아줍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버튼을 그냥 누르면 아무런 변화가 없고 백 원을 넣으면 그냥 뱉어냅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 세 개를 넣어야 상품이 나오는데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를 넣고 버튼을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고 오직 세 개를 넣고 눌러야만 상품이 나옵니다. 벤앤제리스 아이스크림 쇼츠 영상은 이틀 전에 미리 올렸고 현재까지 조회수는 만 천으로 이전 하겐다즈 아이스크림과 비슷한 조회수를 보여주고 있지만 정확한 비교는 한 달 정도 지켜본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